우와, 커스텀. 오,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
<laughs> 너 진짜 개못생겼어.
아, 극혐. 빨리 바꿔.
아, 있잖아요. 이거 지금 희망의 요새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Show you what, show me what you got.
아, 아야. 마늘이 날 죽였다.
너 죽었어?
그래, 난 살해당했다. 지가 죽여놓고 너 죽었어? 이러네.
삼백오십 원을 주네요.
아하, 오케이.
이거 일단 쉬운 단계니까 저는 한번 해보고 살래요.
어, 그냥 다 써.
어머.
왜 이렇게 조용하노?
저 위에 있으니까
시시하다, 막.
우와.
조용하죠.
아니 머구가 피칠갑을 해가지고 나 좀비인 줄 알았어.
저 피 칠갑이에요?
네.
보자.
그러니까 머구 왜 이렇게 뻘개요?
어머, 어머. 뭐야?
나 많이
눈앞에서, 눈앞에서 그 대- 거대한 게 터졌었나 본데?
여기를 가봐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를 뛰
가야 되는데 와합이 안 와요.
아, 그런 거였어?
음, 장난하네요.
<laughs>
버리고 가자 그냥.
그래.
<laughs> 만장일치?
같이 가자.
아, 이게 핑이 없나?
점프 기능.
핑을 못 찍는 게 되게 불편하다.
그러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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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왜?
왜, 왜?
와, 미치겠어.
얘들아, 나 살려줘.
어떻게 가?
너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거기를 올라갈지 모르겠네. 오케이.
살려줘요. <laughs> 머구야. 머구야.
미친놈.
존나 무서워 지금.
뭐임?
나중에 위급한 상황에 저렇게 되면은 또 난감하니까 이럴 때 내가 미리 한번 연습시켜준 거임.
진짜 죽고 싶냐? 피칠갑 됐거든, 니 때문에.
저게 뭐야?
뭐야, 저게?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어머! 아, 저 뒤로 건너갈 수 있는.
어, 너무 많은데? 서둘러 다리를 건너세요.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음, 그런 것 같아. 이동하자, 이제.
아니, 빨리 건너라고 한 게 이유가 있는 거인 게. 그냥 이거 듣지 말고
그니까, 그니까.
그런가 봐.
빨리 건넜어야 되나 봐.
그럼 일단 혼자 가면 어떡? <laughs>
<laughs> 치워다가 죽었음.
Get back out there.
아,
Show 'em what you're made of.
아, 끔찍, 개끔찍해, 미친.
왜 이렇게 파티를 벌이는 거야?
대박나.
뭘 파티를 벌여.
아, 얘네 파티를 벌이잖아 지금.
Sure, keep hitting me. Love it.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설치 중, 설치 중.
오케이, 오케이.
아주.
머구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막아야 돼?
This is Hope One.
일로 올라가자.
Quite through playing around.
일 분 아, 일 분 안에?
You need to get your asses back.
머구 도와주러 왔다. 머구 <laughs> 무슨 피리 부는 사나이 마냥.
<laughs>
저,
나는
아, 웃겨.
어구, 잘 치료해줄게요.
오케이.
아, 치료 가능?
For Halloween once.
빠져, 일단 빠져. 머구는 빠져.
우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구, 치료했어, 치료했어.
십 초.
삼십 초 안에 나가야 돼.
Get straight back in the saddle.
나 총 너무 구린 것 같아. 내 총 좀 봐줘. 나는 총 한 발 띡, 띡 이렇게 쏘는데.
음.
이게 아니야?
<laughs> 진짜냐?
바꿔야 되나?
어.
진짜로?
음, 진짜 신중하게 써야 돼.
개쓰레기통 들고, <laughs> 개쓰레기통 들고 있었네.
<laughs>
이지랄.
진짜임. 고급류에서
자, 오늘 할 게임은 어, 장전이 좀 오래 걸리네, 이 총.
Why do I hang out with you guys again?
나 다시 돌아가서 총 가지러 갔다 올게.
가지가지 레전드. 바깥에 살짝 도와주고 다시 들어가고 안에도 도와주고.
나 진짜.
Approaching George Washington Bridge.
폭발물 챙겼어요?
Plant the bombs.
저도 챙겼어요. 나는 설치했다. 튈 준비해도 되나요? 위에서 저거 그 설치하고 오는 사람 엄호할 준비.
아, 씨발.
지금 설치할게요.
네.
네. 근데 죽을 것 같아. 진짜.
설치했습니다.
This is Hope One. If you're all quite through playing around, you need to get your ass.
너무 좀비가 많고.
아, 이, 오, 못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마늘이가? 거기 많아? 많아서 못 나오는겨?
아니, 많진 않은데 스태미너가 없어서 못 뛰어.
그거, 그거 휘두르면은 스태미나
일단 오는 길 닦아놓고는 있는데 그냥 쏘지 말고 그냥 뛰어, 너는.
오케이.
이쪽으로 우리 있는데 알지?
아, 십 초 남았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어어, 일로 일로. 오케이, 이거 <laughs> 미친.
된 건가?
어, 나이스.
와.
우리가 맨날 저기서 터졌었구나.
예.
<laughs>
응.
그러면 저렇게 빠른 애는 저격총으로 쏴야 된다는 거야?
Get out of my house.
모르겠어, 그거. 와, 이 사람
캐릭터 소개.
목숨이 두 갠가?
빙.
간지 챙기다가 뒤지겠노.
<laughs> 반지를 챙겼어?
그래, 저 커다란 게 오고 있는데 Get up my house 이지랄 하면서 도망갈 자세도 안 취하고 그냥 뭐 대단한 총도 아니고 권총 들고 있었으면서.
반지. <laughs>
맞아. 가보실까요?
그럴까요?
문 엽니다.
보고.
네네.
냠.
내내 하면서 뒤도 안 돌아보네. 갈까요?
네. 열 개요.
네.
다들 상점 보고 있구만.
<laughs> 열리면은 나갈 생각임.
<laughs> 진짜임?
그래서 열었음.
오케이. <laughs>